엘지배 조선일보 기왕전, 중국 불참 역대 우승자 대체 참가. 중국이 올해 엘지배 조선일보 기왕전 불참을 선언하면서 역대 우승자들이 그 빈자리를 채우게 됐습니다. 한국기원은 지난달 일월 이십사일 서울 중구 조선일보미술관 조이에서 열렸던 제이십구 회 엘지배 시상식에서 우승한 변상일 구단과 함께 우승의 영광을 나눴지만 이후 예기치 못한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한국기원은 어제 이십팔일 공식 발표를 통해 중국위기협회, 중국바둑협회 로부터 커제 구단을 포함한 모든 중국 선수단을 파견하지 않겠다는 통보를 받았으며, 이에 따라 중국을 제외한 역대 엘지배 우승자들을 초청하여 본선 이십사 강으로 우승자를 가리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결정에도 불구하고 한국과 일본, 대만은 예정대로 대회에 참가할 예정입니다. 중국의 엘지배 불참은 지난 일월에 있었던 제이십구 회 대회 결승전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당시 중국의 간판 스타였던 커제 구단은 변상일 구단과의 대국 도중 사석, 사석, 따낸 돌, 관리 규정을 두 차례나 위반하며 이국과 삼국에서 연달아 반칙패를 당했습니다. 대국 직후 커제 구단은 심판진과 한국기원에 강하게 항의했고 중국 바둑계는 이에 대한 심판 징계를 강력히 요구했으나 한국기원 측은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이 사건 이후 중국은 엘지배 불참 선언과 더불어 자국 갑조리그에서 외국인 선수, 용병, 출전을 제한하기로 결정했으며 여자 갑조리그에도 동일한 조치를 적용했습니다. 대회 주최 측은 중국 선수단의 불참으로 발생한 본선 칠 자리의 공백을 메우기 위한 긴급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중국에 배정되었던 칠 자리 중 육 자리는 엘지배 역대 우승자들을 초청하여 채우기로 했으며 남은 한 자리의 본선 티켓은 후원사 와일드카드로 충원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올해 엘지배 본선에는 한국에서 열두 명, 일본에서 세 명, 대만에서 한 명, 그리고 역대 우승자 및 와일드카드 여덟 명이 참가하여 총 스물네 명의 선수가 우승상금 삼억 원과 준우승 상금 일억 원을 놓고 경쟁을 벌이게 됩니다. 본선 대회는 오는 오월 십구일 이십사 강전을 시작으로 막을 올리며 팔월에는 팔 강전과 사 강전이 연이어 펼쳐지고 대망의 결승 세 번기는 내년 초에 치러질 예정입니다. 이번 대회 국내 선발전의 제한 시간은 각자 한 시간에 사십 초 초읽기 오 회가 주어지며 본선에서는 각자 세 시간에 사십 초 초읽기 오 회가 적용됩니다. 한국기원 관계자는 이번 사태에도 불구하고 중국과의 관계 복원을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할 계획이라고 덧붙이며 국제 바둑계의 화합과 발전을 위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이번 중국의 불참 결정과 역대 우승자 초청이라는 이례적인 상황이 올해 엘지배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바둑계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